질병의 예방과 치료를 받으며 공해 없는 깨끗한 환경에서 살아야 한다. 3. 어린이는 누구보다 먼저 보호하여야 하고 안전을 지킬 수 있는 지도를 받아야 한다. 9. 어린이는 학대를 받거나 버림을 받을 수 있는 세계인으로 키워야 한다. 2013년 5월 5일 포항시 어린이 류한민.
산림예육원 김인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에 표창합니다. 2013년 5월 5일 포항시장 박승호. 상장 우수 김용자. 이임. 축하 꽃다발을 전하실 분들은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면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어린이날 여러분들 마음껏 뛰어놀고 또 부모님에게 좋은 선물 사달라고 그러고 오늘 정말 여러분들 좋은 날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의 편지를 우리 어버이에게 또 어린이에게 또 우리
도의원님 참석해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우리 포항시의 의원들은 거의 다 오셨는 것 같네요. 정말 어린이는 우리나라의 보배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어린이를 사랑하고 또 존중했을 때 오늘 어린이날 우리 어머님들 어르신들 정말 오늘 하루 평소에 그래 저소득층 어린이들이 매일 혼자서 집을 지켜갑니다.
혼자서 이룰 수 없 함께 꽃처럼 서로.
선물 받을 준비 됐죠? 자, 최대한 멀리 던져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뒤로 가야 돼요.
친구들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성영님, 바로 선생님인가요? 이세민 어린이 당첨됐습니다.
자, 카메라.
이재진 의원.
자, 이재진 위원장님께서
이도희 어린이, 이도희 어린이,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예, 의자 몇 개만 올려줘. 의자 몇 개만.
아, 예, 대기하고 있네요.
예, 이것만 갈아 넣으시면 아마 예, 그때 스톱했어요. 오셔가지고 몸 뵙고 그냥 가셔가지고 예, 아무튼 이게
됐.
네, 아, 그리고 아직 경품이 많이 남아있는데요. 지금 어린이 여러분들 감사
Never